형님 오십니다.
감성형님 훈화 말씀.
내가 아주 놀라운 소식 들려줄까? 가을을 천고마비라고 하잖아. 그래, 말이 살찌는 계절. 한국마사회에 알아보니까 진짜 말이 살이 찐다는구만. 그렇게 세게 달리는 경주마도 살이 찐대요, 글쎄. 아주 놀랍지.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 요즘 내가 자꾸 살찌는 이유 몹시 궁금했거든. 우리 부인님이 나보고 자꾸 뚱뚱해지냐면서 갈 데도 없는데 자꾸 나가래. 그런데 뛰어다니는 말도 살찌는데 나는 오죽하겠어. 그것도 모르고 우리 부인님은 구박만 하고 밥도 삼시세끼 한 공기씩만 주고 나는 스테인레스 밥그릇에 고봉밥으로 두 그릇은 먹어야 배가 찬다고. <laughs> 이거 뭐야? 음료수? 목마른 거 어떻게 알고? 아니, 이거 센스쟁이야. 이거 뭐, 물이잖아. 배고플 때 물 마시게 하라고 우리 부인님이 주고 가셨어. <laughs> 그랬구나. 그런 거였어. <laughs> 배고파서 기운 없지만 일은 해야지. 자, 우리 사업 얘기를 해보자. 요즘 김생민 씨가 대세로 떴어. 아껴 써서. 그래, 그레이트 스튜핏 하는 그 사람. 가, 거기에 우리 사업 아이템이 있어요. 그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커피 대신 면수를 먹으라고 했단 말이야. 커피값 아까우니까. 근데 면수가 뭐야? 면 삶은 물이란 말이지. 그러면 면수 만들기 위해서 삶은 면은 어떡할 거야? 그래, 그 말이야. 면은 국수 만들어 팔고 면수는 커피 대신 파는 거야. 역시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알려주는. <laughs> 우린 완전 일석이조 이득이지. 어떤 애 생각이 완전 대박이지. 뭐? 더 대박인 일이 뭔데? 에? 한 마을금고 이사장이 직원들을 상습적으로 폭행하고 폭언을 냈어. 근데 그게 왜 대박이야? 화낼 일이잖아. 사람이 사람을 왜 때려? 진짜야? 지각했다고 때리고, 책상에 서류가 많이 쌓여있다고 때리고, 욕도 하고 뺨도 때리고 머리도 치고. 요즘에 자기 자식도 그렇게는 안 때려. 학대라고 신고하면 잡혀가는 세상에. 뭐라? 변명이 대박. 뭐라고 했는데? 진짜야. 듣고도 내 귀가 의심스럽구만. 자식 같아서 제발 좀 정신 차리라고 부모된 심정으로 직원들을 때렸단 말이지. 그것도 고막이 터지도록. <laughs> 진짜 상사한테 맞아서 입원하는 자식 보면 진짜 부모님들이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겠니? 큰이야 오기야 키운 내 자식이 맞아가면서 일을 한다는데 얼마나 억장 무너지시.
갑질 사건이 연이어 터졌을 때 한 유명인이 이런 말을 에스엔에스에 남겼지. 딸 같아서 성희롱하고 아들 같아서 갑질하냐고. 진짜 부모가 어떤 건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참에 똑똑히 알려줘야겠다. 잘 들어라. 형님 훈화 말씀하신다. 진짜 부모는 아들, 딸이 지각할까봐 본인이 아침잠 다 못 자고 일어나서 자녀들을 깨우지. 진짜 부모는 책상에 책이 쌓여있으면 정리부터 해주고 교육을 한다. 다짜고짜 손찌검부터 하지 않아요. 그래도 부족할 경우 옛날엔 회초리를 들었는데 이제 우리는 파리채를 잡자. 갑질하는 사람들 앞에 쏜살같이 나타나서 파리채 권법을 보여주는 거야. 파리 뺨을 공중에서 백 대 때리는 거야. 그래, 그거 쉽잖아. 휙휙휙휙. 바람을 가르는 소리에 다들 놀랄 거야. 자기도 뺨 맞을까봐 정신 딱 차리겠지. 할 수 있지? 다들 파리채 하나씩 준비하도록. 자, 행동 개시.